이사야 십일 장의 말씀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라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죠. 만약에 이사야가 메시아가 다윗의 왕권, 그러니까 무엇인가 존귀한 자, 그래서 어떤 왕가의 정통성을 강조하고자 했다면 다윗의 줄기라고 표현하면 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왜 이새의 줄기라고 표현했을까? 어, 여기서 한글로는 줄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식물의 줄기라기보다는 앞서 계속 반복해서 얘기했던 그루터기, 나무를 베어낸 그 자리에 남아있는 그루터기를 의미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어, 그걸 감안해서 스텀프라고, 그루터기라고 번역을 했어요. 뭔가 생명이 다시는 태어나지 않을 것 같고 거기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은 그곳, 거기서 한 싹이 난다는 거예요. 생명력의 상징인 싹이 나서 그 싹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사망과 죽음으로 배임당한 그 그루터기에서 자라나는 생명, 이것이 바로 메시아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또 반복해서 상징을 반복하고 있죠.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 이렇게 같은 것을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에 대한 묘사가 나오죠. 여호와의 영, 지식의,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강림한다는 것은 그냥 잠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계속 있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앞서 심판을 자초하고 심판을 받았던 여러 나라들과 왕들, 공의를 굽게 하고 악한 법을 제정해서 백성들을 착취하고 폭압했던 그들과는 다르게 들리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고 중심을 보시고 또 완전한 의로운 심판을 하실 것을 말씀하시며, 가난한 자들, 정직한 자들, 겸손한 자들, 이렇게 우리가 세상적으로도 가치를 두고 보호해야 하고 또 마땅히 인정받아야 할 그들의 삶과 그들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메시아가 다스리실 그의 나라의 모습은 평화 그 자체입니다. 어린 양과 이리가 함께, 우리는 육식을 하는 동물과 초식을 하는 동물, 먹이가 되는 동물이 같이 있을 수 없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다는 거예요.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식물은 식물로서 제공되고 육신은 육체를 가지고 있는 동물들끼리도 평화하고 화합하는 완전한 샬롬의 세상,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될 수 있는 것, 그렇게 되는 것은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 바로 그 말씀이 온 땅에 충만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문의 기치로, 그러니까 승리의 깃발로 서게 될 텐데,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지금 복음이 온 세상에 선포되고 그 복음이 선포되는 곳마다 영혼이 구원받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선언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여러, 어, 여, 이스라엘을 어, 괴롭히고 있던, 또 주변에 있던 뭐 앗수르, 애굽, 바드로스, 구스, 엘람 여러 나라들이 언급되고 있지만 그 모든 나라들을 그 복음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고도 능력 있는 그리고 평화로운 나라가 그들 위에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그러니까 출애굽과 같이 모든 갇혀있는 자들이 해방되고 자유를 얻게 되는 복된 날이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면 인생의 모든 시간을 기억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인생의 모든 시간을 느끼지 않습니다. 어떤 때가 있어요. 행복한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고 힘든 때가 있고 기쁜 때가 있죠. 어떤 날, 아직 이르지 않았잖아요. 소망을 두는 날, 그 마지막 때가 있다고 한다면 그 날 때문에 우리는 힘을 얻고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오시는 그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한과 원한을 풀어주시는 그날, 기쁨과 또 감격 가운데 우리 주님을 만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우리 마음과 영혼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만들어 가실 그 아름다운 나라, 평화와 안식과 영원한 번영에 있는 그곳을 바라보며 우리 마음 가운데 그의 나라를 향한 소망이 오늘도 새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